음, 아침에도 이것도 사용을 했고, 아, 정말 없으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저녁에, 어제 저녁에 또 술을 한잔 먹고, 어, 아는 분들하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가 왔는데, 음, 술이 다 깼죠. 어제 저녁에도 하고 아침에도 하고, 어, 빨리 해독을 시켜주니까 간에 부담이 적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올리라이프 그, 그 해외 직구 그 회사에서 음, 신제품을 내놨더라고요. 그게 뭐야, 어, 생리대도 있지만 생리대도 너무 좋죠. 뭐 생리하는 사람만 쓰는 게 아니니까요. 그게 안에서 좋은 파장이 나오는 그런 아주 기술이 뛰어난 파동의학을 이렇게 제품에 녹여 넣는 데는 아주 그 일가견 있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. 올리라이프라는 회사가요. 그 이번에 신제품이 그, 어, 이 복띠처럼 배에다 이렇게 장착을 하는, 하고 사용하는 건데, 뒤로 돌려서 사용하기도 하고, 거기서 파장이 나와요. 그냥 일반적인 뭐 뱃살만 빼는 그런 기능이 아니고 파장이 나와서 좋은 파장이죠. 회사에서, 이 회사의 모토는 뭐냐면은 우리 몸 안에 있는 우리 신체 안에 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그 불, 불확실한, 불특정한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음, 확실한 물리 법칙으로, 확실한 물리 법칙으로 어, 제품을 만들어서 음, 그런 불확실성을 제거하겠다, 이런 게 모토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에이아이 그 기술을 접목시켰어요. 그래서 어, 스마트워치를 통해서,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나의, 에, 본인의 이걸 차고 있으면 본인의 건강 상태, 기본적인 것들을 어, 스캐닝을 하, 해요. 스마트워치에서 뭐 혈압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 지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, 체, 체킹하고, 그뿐만 아니라 지금, 지금 그 이 새로 나온 신제품 뱃살이 아, 너무 획기적으로 빠진답니다. 한 달 안에 한 번만 차도 어, 효과를 느낄 정도라고 하거든요.
그 기계, 그게 한 천, 배송비까지 해외 직구니까 천백 불 정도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백육십오만 원 정도 하죠. 그런데 이번에 구매를 하시면 스마트워치를 공짜로 줍니다. 오백 불짜리거든요. 지금 이 회사에서는 어, 그런 스마트워치랑 연동이 돼야 되는 그런 기계들을 살 때는 스마트워치를 그 오백 불짜리를 그냥 공급하는 걸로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 배에 나오는 이거를 어, 가족 단위로 산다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전부 그 오백 불짜리 스마트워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생긴 것도 모양도 너무 예쁘고요. 기능적으로도 내 건강 케어 뭐 그런 거 하나 가지고 싶어 했잖아요. 삼성 뭐 스마트워치나 이런 것들. 이번에 그 올리라이프가 만드는 거를 그 스마트워치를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그래서 이거 한번 꼭 그 뱃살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꼭 가지고 있으셔야 되고요. 어, 장, 장기, 뭐, 장이 안 좋다든지 신장이 안 좋다든지 이런 분들한테도 거기서 좋은 파장이 나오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겁니다. 이번 기회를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연락 주시면 제가 해외 직구를 도와드리겠습니다.